네트워크 현장, 오늘은 청주 연결하겠습니다. 씨제이비 연규옥 앵커 소식 전해주시죠.
네, 청주입니다. 전국 폐기물의 십팔 퍼센트가 청주에서 소각되고 있습니다. 이런 가운데 청주에 또 다른 소각장이 추진되고 있는데요. 더 큰 문제는 주민 의견 청취와 심의 등 까다로운 절차도 거칠 필요가 없다는 건데 무엇이 문제인지 정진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청주시 연정리의 한 공장 부지입니다. 이곳엔 하루 구십사 톤 용량의 소각장이 추진되고 있는데 업체는 최근 금강유역 환경청에 소규모 환경영향평가서를 제출했습니다. 사실상 소각장 신설의 마지막 단계입니다. 소각장 인근 열 개 마을 주민들은 반발하고 있습니다. 반경 오 킬로미터 안에 보육과 교육시설 열한 곳이 밀집해 있는데도 이 년 전 소각장 추진 당시부터 주민 열람 공고는 물론 의견 청취 절차도 없었다는 겁니다.
전혀 하나도 모르고 있다가 그 이듬해 소, 수소문에 의해서 이걸 알게 돼가지고 어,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까지 진행을 어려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이런 일이 벌어지는 이유는 단순합니다. 해당 소각장의 용량이 백 톤 미만이기 때문입니다. 이 경우 주민 의견 청취나 도시계획시설 심의 등 까다로운 절차가 생략됩니다. 실제로 청주에 이미 설치된 소각장 가운데는 절반이, 신설 소각장 가운데는 삼분의 이가 백 톤 이하의 용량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.
어, 환경영향평가 같이 또는 이런 거와 비교해서 상당히 간소화되어 있는 이런 절차입니다.
주민들에게 알려야 할 정보가 누락되는 점도 문제입니다. 백 톤 미만의 소각장의 경우 열람 공고 절차가 없다 보니 정작 해당 지역 주민들은 소각장이 어떻게 추진되는지, 얼마나 유해한지 등 필요한 정보를 알 수 없는 겁니다.
소각시설이 추진되고 있는지, 소각시설 때문에 주민들이 어떤 영향을 받는지에 대해서 정보가 제공이 된 게 없더라고요.
금강유역 환경청이 까다로운 절차를 피한 이번 신설 소각장의 소규모 환경영향평가를 받아들이면 청주시로서는 대응할 방법이 없는 게 현실입니다. 씨제이비 뉴스 정진규입니다.